두부가 어우 너무 커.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는 대만 여행입니다. 대만 여행 시리즈로는 벌써 세 번째 영상인데, 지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스린 야시장은 관광객이 가장 많이 가는 야시장이었고요. 그에 반해서 오늘 보여드릴 야시장은 현지인이 가장 좋아하는 야시장입니다. 그런데 이게 관광객이 아닌 현지인이 좋아한다고 해서 아주 멀리 있다거나 찾아가기 어려운 곳이 아니에요. 어디에 있냐면은 대만 관광의 필수 코스인 101 타워 다 아실 겁니다. 101 타워 근처에 있는 야시장이어서 찾아가기 어렵지 않아요. 걸어서 한 11분 정도, 택시를 타도 한 8분 걸린다고 하니까 걸어가는 게 편하겠죠. 정확한 위치는 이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문에 구글맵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를 참고하시면은 누구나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야시장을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무조건 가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101 타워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비싼 돈을 들여서 전망대로 쫙 올라가시면은 이 야경을 조금 본 그 외에는 쇼핑을 하기에도 좀 비싸서 좀 애매하고 별로 할 것이 없거든요. 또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맛있는 요리로 유명한 딘타이펑이 있습니다. 근데 그 딘타이펑도 가격이 조금 나가요. 그래서 배부르게 먹기에는 좀 아쉽죠. 그래서 이것만 하고 가시기에는 많이 아쉽다 보니까 이왕이면 101 타워만 보고 끝날 게 아니라 거길 보고서 야시장으로 조금만 걸어오시면은 또 다양한 걸 볼 수가 있으니까 거기도 한번 들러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야시장의 이름은 린장 Street Night Market입니다. 그냥 쉽게 린장 야시장이라고 부르고 싶은데 대부분 다 아시는 것 같아요, 현지인 분들은. 그래서 뭐 가다가 길을 잃어버리시면 물어보시면 될 거고요. 이 구글맵에 보시면은 굉장히 찾아가는 경로 간단하니까 꼭 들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 야시장에서 아주 큰 도전을 해봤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바로 취두부를 먹어본 건데요. 항상 냄새를 맡아보면 너무 고약해서 먹기가 많이 힘들었어요. 그런데 현지인 친구인 준우 양의 도움으로 아주 맛있게 하는 취두부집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모습을 먹는지 한번 보시고, 또 동짓날이 되면 먹는 떡국 같은 게 있어요. 이 떡국도 어떤 건지 한번 구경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여기는 관광객보다는 현지인이 많이 가는 곳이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갔을 때, 외국인이 갔을 때 조금 반겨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린장 야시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Don't turn away, I'll be lost without you here. Is this life we've made about to disappear? Are we falling in or falling out of love? Are we falling in or falling out of love? Love. Are we falling in or falling out of love? Are we falling in or falling out of love? Love.
현지인이 추천하는 취두부 가게로 왔습니다. 먹으러 가시죠.
대만식.
아, 이 대만 스타일 취두부라고 합니다. 이게 겉에는 선지가 보이는데 이 안에는 취두부가 있다고 해요. 선지는 먹을 수 있는데 취두부는 어떨지 <laughs> 도전해 보겠습니다. 선지는 뭐 먹을 수 있으니까.
아니, 선지 말고 취두부.
그래서 선지 혼자 던지고 두부가 어우 너무 커.
パクちゃんがずっと食べたがって た修道。
너무 커. 너무, 너무 커.
나도
냄새가 이상하지 않아서.
어, 어때?
어때?
맛있어. 취두부 냄새가 안 나.
오,
입에 가렸어.
오케이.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알았어.
만들어서 괜찮아.
그러니까 길거리 냄새가 아니야.
응.
응.
진짜 냄새 심한 거 있잖아. 응, 있는데.
근데 시켰어. 호텔 근처에서 식당에서
응, 응.
튀긴 취두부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이제 와서 이거는 匂いが結構厳しいらしいです。
와. 먹어보겠습니다.
はい。
표정 봐. 顔辛そう。辛そうやけど。
뜨거, 뜨거, 뜨거. 아직, 아직.
熱い。 뜨거워서 그렇대요.
이 향이 조금 세.
음. 어.
이거보다는 세.
어.
근데 맛있어.
Oh my god.
맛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맛있나? 맛은 있어.
Don't turn away, I'll be lost without you here. Is this life we've made about to disappear? Are we falling in or falling out of love? Are we falling in or falling out of love?
따뜻한 버전, 차가운 버전입니다. 같은 가격이에요.
맛이 어때? 달아요. 달았지?
자, 얼음 빙수에 따뜻한 떡이 올라갔습니다.
맛있어.
자, 이 떡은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이렇게 땅콩 가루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거나.
맛있어요. 자, 10원으로 하고요. 10원. 50개를 모으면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우, 모자랐어. 오오오! 아, 진짜 모자라서. 재밌게 보셨나요? 린짱 야시장 외에도 아직 좀 더 보여드릴 대만의 풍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알람 버튼을 활성화시키시면은 앞으로 올라올 비디오들을 바로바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